자, 우리 어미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래서 의문형 종결어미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국어에서 물어볼 때 뒤지고 싶니? 뒤지겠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의문형 어미를 넣어서 의문문을 만들죠. 중세 똑같이 뭐가 있었냐? 의문형 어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크게 자, 주어가 잘 봐. 주어예요. 주어. 주어가 일 인칭, 삼 인칭일 때, 이 인칭일 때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야 되고, 또 의문문의 종류가 판정 의문문이냐 설명 의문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판정 의문문이랑 설명 의문문이 뭔지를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면, 판정 의문문에 대한 대답은 네, 아니요, 요걸로 대답이 나오면 그럼 판정 의문이야. 자, 그런데 설명 의문은 일정한 설명을 요구하는 의문문을 얘기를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린지야, 학교가 어디니? 라고 물어봤을 때 어디 어디 고등학교요? 라고 대답을 해야 되겠지. 자, 또 서진아, 너 고등학교 갔니? 라고 얘기했을 때 네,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네, 아니로 대답 나오는 게 판정의문, 일정한 설명을 요구하는 게 설명의문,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에서는 여러분들 이 두 가지의 차이가 있어 없어? 표준어에는 설명의문과 판정의문에 따라서 이 종결 어미가 바뀌는 경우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뭐 먹었어? 사실 요걸 여러분들 두 가지로 나눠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자, 얘가 진짜 뭐라도 먹은 걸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끼니를 채웠니? 끼니를 때웠니? 요걸 물어보면 그럼 뭐야? 판정의문이지. 뭐 좀 먹었어? 하면 뭐라고 하면 돼? 네, 먹었어요. 아니요, 안 먹었어요. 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근데 뭔가 먹은 건 알아. 먹은 건 아는데 먹은 메뉴가 뭐냐? 뭐 먹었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뭐 김치찌개 먹었어요? 된장찌개 먹었어요? 삼겹살 먹었어요? 라고 설명을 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설명의문과 판정의문의 이 의문형 어미에서의 차이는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근데 이게 어디에 조금 남아있냐면 경상도 쪽, 이렇게 좀 경상도 쪽에 조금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선생님도 네이, 네이티브 스피커는 아니에요. 자, 근데 경상도 사람들은 뭐 묻나랑 뭐 묻노 요 두 가지의 의미의 차이가 있다라고 인지를 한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우리는 어, 선생님은 표준어 화자이기 때문에 사실 잘 몰라요. 근데 이제 그냥 배워서 아는데 이 뭐 묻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뭘 물어보는 거냐면 뭐라도 좀 먹었니? 얘는 판정의문인 거야. 판정의문. 그럼 뭐 묻노라고 물어봤을 때 이 오로 노로 끝나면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요 경우에는 설명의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묻나? 라고 했을 때 아, 저 뭐 먹었습니다. 아니요, 저 안 먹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면 되는 거고, 뭐 묻노? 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네, 먹었습니다. 이러면 안 되겠죠. 뭘 먹었는지를 물어보는 거니까 이러이러한 거 먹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요 두 가지의 차이. 근데 이제 경상도 사람들이 그냥 자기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아, 오 요런 걸 만들어서 분류를 했냐? 아니에요. 이게 다 뭐의 흔적이냐면 중세 때의 흔적이야. 그래서 여러분 중세 때 판정의문에는 자, 가, 녀 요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요 형태를 다 외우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선생님은 아어 계열로 암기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어 계열인 경우에는 판정의문. 자, 그 다음 고, 뇨 이런 오요 계열인 경우에는 설명의문. 자, 다시 아어 계열, 오요 계열, 오요, 아여, 아어 계열, 오요 계열 이렇게 구분하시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케이? 자, 예문을 한번 볼까요? 너 같은 이가 또 있는가? 네, 있습니다. 아니요, 없습니다. 라고 대답하면 되겠지. 자, 또 젊으며 늙음이 있느냐? 네, 있습니다. 아니요, 없습니다. 라고 대답하면 되겠죠. 아, 그러니까 판정의문에서는 뭐가 쓰이는 거야? 가, 녀 요런 친구들이 쓰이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설명의문. 어떠한 벗이 있사올꼬? 자, 어떠한 벗이 있겠는가? 네. 병신이죠. 그치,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됩니다. 아, 어떠한 친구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고. 네 집에 자려뇨? 누구의 집에서 자려고 하는가? 아니요. 미친놈이죠? 그치, 어떻게 해줘야 돼? 누구누구 집에서 자, 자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요가 뭐가 뭐야? 설명 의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요의, 요, 뇨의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다시 주어가 일 인칭, 삼 인칭일 때야. 그런데 주어가 이 인칭이라고 한다면 주어가 이 인칭일 땐 의문문의 종류가 설명이든 판정이든 구분하지 않고 무조건 니은다. 다시 무조건 니은다. 요거 학교 선생님께서 만약에 조금 더 심한 내용까지 설명을 해주실 때는 여러분들 요러한 형태, 아우 작아가지고, 자, 리을다. 요것도 조금 메모해 놓으면 좋아요. 리을다. 이 리을다는 이 니은다의 무슨 형태냐면 미래시제 형태야. 미래시제 형태. 어, 그래서 미래시제 형태로 리을다를 쓸 수도 있다. 이렇게 설명하실 수도 있고, 혹은 어떤 선생님들은 어, 니은다가 와야 되는데 앞에 리을이 있어서 여기는 니은이 탈락한 것이다 라고 설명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맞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요 리을다의 형태로 왔을 때는 미래시제, 그러니까 주어가 이 인칭일 때 미래시제면 리을다를 쓸 수도 있다. 그냥 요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볼까? 그대는 보디 아니하난다. 자, 그대. 그대가 누구야? 청자인 너죠. 그러니까 주어가 몇 인칭? 이 인칭. 이 인칭이니까 그냥 니은다. 너희 어떠이 안다 나와있지. 네가 어떻게 알았느냐? 그래서 니은다 써가지고 주어가 이 인칭일 때 이렇게 의문문을 만드는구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뭘 본 거예요, 선생님이랑? 의문형 종결어미를 학습을 한 거예요. 의문형 종결어미. 자, 그런데 현대랑은 다르게, 자, 다시 현대에서도 의문문 만들 때 의문형 종결어미를 쓰잖아. 그러니까 의문형 종결어미를 통해서 의문문을 만든다는 건 중세와 현대의 공통점이에요. 자, 다만 현대에서는 주어가 몇 인칭인지 혹은 의문문의 종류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의문형 종결어미가 달라지지 않을 뿐인 거야. 다시 공통점이 뭐라고요? 둘 다 의문형 종결어미를 썼다. 차이점은 현대에서는 이런 것들 구분 안 하는데 중세 애들은 했다. 요게 차이점인 거야. 자, 또 차이점이 하나가 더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중세국어에서는 현대국어랑은 다르게 또 어떻냐면 의문보조사라는 친구가 있어요. 의문보조사. 자, 다시 의문보조사. 자, 선생님 여기다가 아, 가, 오, 고 써놨는데 요걸 특별하게 또 외워야 되냐? 아니에요. 우리 방금 했던 걸 좀 생각을 해보면 아어 계열, 오유 계열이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외우라 했었지. 자, 지금 본사도 지금 어때? 어, 판정에서는 아어랑 비슷하지. 그 다음 설명에서 오오 어때? 비슷하죠? 그치? 오유 계열로 설명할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요? 자, 그러면 다시 그러면 아, 선생님이 보조사라고 썼잖아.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조사는 누구 뒤에 제일 잘 어울리는 친구야? 체언 뒤에 잘 어울리는 친구지. 자, 근데 의문형 어미는 어쨌든 간에 어미잖아. 누구 뒤에 와야 돼? 어간 뒤에 와야죠. 어간 뒤에 어미가 오는 거고 일반적으로 조사는 누구 뒤에 온다? 체언 뒤에 조사가 온다. 요걸 조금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구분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이 딸이 너희 종가 나와 있지? 자, 여러분들 봐. 요 종이 뭘까? 종. 하인을 이야기하는 종이야. 요 친구 품사가 뭘까요? 종. 얘 딱 봐도 명사인 것 같지? 그치? 자, 여기 있는 가를 의문형 어미로 해석을 하게 되면, 아니, 의문형 어미라고 본다고 한다면 명사 뒤에 갑자기 뜬금없이 어미가 오는 거예요. 자, 명사 뒤에 뜬금없이 어미가 와요, 안 와요? 안 오죠. 명사 뒤에는 누가 어울려? 조사가 오는 게 어울리잖아. 그러니까 여기 가가 뭐다? 의문형 보조사다. 자, 여기 현대어 해석을 보면 여러분들 좀 납득할 수 있을 거야. 자, 봐. 여기에 니은가, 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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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니은가 같은 경우가 현대어에서 쓰는 의문형 종결 어미인데, 자, 잘 봐. 여기서 종인가라고 해석을 해줬잖아. 이 친구를 형태소를 쪼개보면 종이라는 명사 뒤에 서술격 조사 이다의 이가 나온 거야. 종이다가 활용된 거예요. 다시 종이다가 활용되어서 여기 뒤에다가 니은가가 결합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 서술격 조사 덕분에 뒤에 어미가 종결어미, 의문형 종결어미가 올 수 있게 된 거지. 자, 그럼 봐. 이게 중세처럼 그냥 우리말도 체언 뒤에 바로 이 어미를 만약에 붙였다고 치자. 그럼 어떻게 나와야 돼? 종, 종은가? 이거 어때요? 굉장히 이상하죠. 자, 밥 먹어? 자, 요렇게 물어보는 건 이, 이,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하지? 왜? 어간 먹 뒤에 어미, 어가 왔으니까 안 이상한, 안, 안 이상한 거예요. 근데 봐. 종어?
이런 상병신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새끼 있나요? 체언 뒤에다가 바로 의문형 종결어미 붙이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의역을 해줄 때 현대국어에는 이 의문형 보조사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 서술격 조사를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미를 이렇게 의문형 어미를 넣어서 해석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이해를 한번 해보면 도움이 좀 될 겁니다. 자, 일단 우리는 일 단계는 의문형 어미랑 보조사랑 구분하는 게 더 중요한 거라서, 자, 여기 의문문을 만들어주는 그 문법 요소 앞에 누가 있는지를 일단 먼저 볼 거야. 종은 뭐예요? 명사니까 뒤에 조사가 어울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지. 자, 여기도 한번 볼 거야. 공덕이 하녀, 많으냐, 적으냐, 적으냐. 자, 이 친구랑 비교를 하라는 거야. 자, 여기 많으냐, 적으냐를 보면 이거 체언이야, 아니면 용언이야? 용언이지. 그렇지. 그러니까 녀, 요 녀는 우리가 조사로 보기보다는 뭘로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인 거야? 종결 어미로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인 거지. 왜? 용언의 어간 뒤에 어미, 어간 뒤에 어미, 어간 뒤에 어미 이렇게 충분히 설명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요 친구들을 여러분들 비교를 해보라는 거예요. 다시 둘 다 선생님 보조사를 썼다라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보조사를 사용한 게 맞는데 여기에는 종결 어미를 쓴 겁니다. 두 개를 비교해보라고 여러분들 두 개를 넣어놓은 거예요. 자, 다시 보조사, 종결 어미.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요? 자, 여기도 한번 볼 거야. 이 일후미 무스고 나와 있지. 자, 무스. 요게 이제 무엇, 대명사예요. 무엇. 자, 근데 무스라는 대명사 뒤에 고가 바로 붙었지. 자, 대명사도 여러분들 뭐예요? 체언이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고는 뭘로 봐주는 게 합리적이야? 보조사로 봐주는 게 합리적이겠지. 여기도 똑같아. 현대국어에서는 보조사가 바로 튀어나올 수가 없으니까 이다라는 서술격 조사에 이를 붙이고 니은가를 넣어서 의문문을 만들어준 거예요. 자, 아래에 있는 예문이랑 같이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보살이 어떤 인연으로 이에의 오신이 있고 나와 있지. 오신이 있고에 또 똑같이 고 있지. 여기도 고, 여기도 고. 자, 그런데 여기 있는 고는 뭘로 봐주면 좋을까? 얘를 보조사로 보기보단 얘는 종결어미로 봐야지. 왜 종결어미야? 자, 우리 요 친구 앞에서 배웠을 텐데 높임 표현 보고 온 친구들은 요거 뭔지 알죠? 뭐야? 상대 높임의 서너말어미. 그러니까 오셨, 오셨습니까? 라고 높임 표현이 나왔잖아. 습니까? 를 썼잖아요. 이 이시 뭐라고? 상대 높임의 서너말어미. 어미 뒤에, 서너말어미 뒤에 누가 와야 돼? 어말어미가 와야 되는데 그 어말어미가 이 종결어미로 이렇게 의문형 종결어미 이렇게 와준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체언 뒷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보조사가 아니라 뭘로 봐주는 게 합리적인 거야? 종결어미로 봐주는 게 합리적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똑같아. 보조사 쓰인 거, 종결어미 쓰인 거. 선생님 비교해 볼 수 있도록 두 개를 따로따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어렵게 나오면 의문형 어미랑 보조사랑 구분하는 걸 문제로 삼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조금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의문문 만들어주는 의문형 어미, 의문 보조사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여러분 이제 뒤에서 다른 내용으로 또 쌤이랑 만나서 열심히 공부하도록 해요. 고생하셨습니다.